뱃살 빼기에 최고 도움되는 음식 10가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복부는 많은 사람이 건강과 아름다움을 위해 다이어트와 운동을 할 때 집중하는 부분이며 누구나 날씬한 복부를 갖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사람에게 있어 이 부분은 지방 덩어리가 많이 쌓여서 완벽한 몸매를 갖는 것을 방해하고 심장질환의 위험을 높이게 만듭니다. 오늘은 뱃살을 없애기 위해 더 자주 먹어야 할 10가지 음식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1. 아몬드. 아몬드는 건강한 지방과 식이섬유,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등이 풍부한 고영양 식품입니다. 아몬드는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하며 건강한 지방인 단일 불포화 지방산과 항산화 성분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체지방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아몬드에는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풍부하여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적당한 양의 아몬드를 먹으면 식사 간의 과식을 줄일 수 있어 뱃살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몬드에는 에너지를 공급하는 데 도움을 주는 철, 마그네슘, 비타민 E 등이 함유되어 있어 운동이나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는 데 도와줍니다. 고지방, 고당분과 같은 불필요한 간식보다 아몬드와 같은 건강한 간식을 선택하면서 칼로리 섭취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몬드 역시 고칼로리 식품이므로 과도한 섭취는 오히려 다이어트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적당량을 섭취하고 균형 잡힌 식단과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 귀리. 귀리는 뱃살을 빼는 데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한 곡물 중 하나입니다. 귀리는 풍부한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어 소화를 촉진하고 배변 활동을 도와줍니다. 이는 포만감을 느끼게 하고 식사량을 줄일 수 있어 뱃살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귀리는 단순 탄수화물이 아닌 복합 탄수화물을 함유하고 있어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주고 급격한 혈당 변화를 막아주어 과식을 방지하고 체지방 축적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귀리는 고단백질 식품으로서 식사 후 포만감을 유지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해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귀리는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제와 같은 영양소를 다양하게 함유하고 있어 건강한 대체 식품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3. 딸기류. 딸기류는 낮은 칼로리에 높은 함유하고 있어 포만감을 주면서도 칼로리 섭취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소화를 촉진하여 소화기 건강을 유지하고 식사 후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딸기류는 당분이 비교적 낮고 비타민C, K, 칼륨, 항산화제 등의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건강한 대체 간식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딸기류는 당도가 낮으면서도 당질과 식이섬유가 조화롭게 함유돼 있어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급격한 혈당 변화를 막아주어 과식을 방지하고 체지방 축적을 줄일 수 있습니다. 과자나 달콤한 간식 대신 딸기류를 간식으로 섭취하면서 칼로리 섭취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4. 녹차. 녹차에 함유된 카페인과 카테킨 등의 활성 성분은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체지방을 분해하고 열량 소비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녹차에 함유된 카테킨과 폴리페놀은 체지방 산화를 촉진하여 지방 분해를 돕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녹차 추출물은 체지방 감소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결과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다양한 개인의 신체적 조건과 식습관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녹차에 함유된 화합물은 식욕을 억제하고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 과식을 방지하고 뱃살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카페인에 민감한 분들이나 녹차 추출물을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적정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5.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칼로리가 낮으면서도 식이섬유, 비타민C, 칼슘, 칼륨 등 다양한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포만감을 주고 식사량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에는 소화를 촉진하고 소화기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이를 통해 포만감을 느끼면서도 칼로리 섭취를 줄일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는 지방과 단백질 함량이 높지 않지만 고단백질이며 낮은 칼로리로 식사 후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항산화 물질인 비타민C와 베타카로틴, 플라보노이드 등을 함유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면역력을 강화하여 건강한 신진대사를 도와줄 수 있습니다. 6. 레몬. 레몬에 함유된 구연산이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체지방의 분해를 돕고 신체 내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레몬은 소화를 돕는 데 도움을 주는 효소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이는 소화를 개선하여 음식물이 체내에 오래 머무르지 않고 빠르게 흡수되도록 도와줍니다. 단순히 물에 레몬을 첨가하여 물의 맛을 개선하고 더 많은 물을 마시도록 유도할 수 있습니다. 물을 대체하는 데 도움이 되면서 식사 시 더 많은 물을 섭취하여 포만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레몬에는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세포 손상을 막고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7. 올리브 오일. 올리브 오일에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인 올레인산이 풍부합니다. 이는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체지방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건강한 지방과 함께 올리브 오일은 식사 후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과식을 줄이고 뱃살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E와 폴리페놀 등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지방을 통제하면서도 식사의 맛을 향상시키는 올리브 오일은 샐러드 드레싱이나 요리에 사용되어 칼로리 섭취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8. 생선. 대부분의 생선 종류에는 건강에 좋은 단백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포만감을 유지하면서도 지방과 칼로리를 줄여 뱃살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지방이 적은 생선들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지방산은 체지방을 조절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뱃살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생선은 칼로리가 낮으면서도 비타민 D, 비타민 B12, 칼슘, 철 등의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영양소 섭취를 통해 건강한 식단을 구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지방과 칼로리를 낮추기 위해 육류 대신 생선을 선택하는 것은 건강한 식습관으로의 전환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9. 샐러리. 샐러리는 칼로리가 낮은 식품으로 음식을 먹으면서도 칼로리 섭취를 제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건강한 수분 공급원으로서 샐러리는 식사를 보충하면서 수분을 공급하여 포만감을 주고 식사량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소화를 촉진하고 소화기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 포만감을 유지하면서도 칼로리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샐러리는 소화를 돕고 대사를 촉진하여 체지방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10. 퀴노아. 퀴노아는 고단백질 식품으로서 식사 후 포만감을 유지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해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소화를 촉진하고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를 통해 음식 섭취를 줄이고 뱃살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퀴노아는 급속한 혈당 증가를 막는 데 도움이 되는 저지 glycemic index 식품 중 하나입니다. 혈당을 안정시켜 식욕을 조절하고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퀴노아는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물질 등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건강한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뱃살을 빼는 데에 있어서는 한 가지 음식으로만 해결되는 것은 아니며 균형 잡힌 식단과 운동과 결합하여 종합적인 다이어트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